안녕하세요, 헬렌입니다. 5분 레시피가 있는 헬렌키친에 오셨습니다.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한 레시피, 간단하지만 맛있는 레시피, 매일매일 사랑으로 요리하는 행복한 키친 헬렌 키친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레시피로 시작합니다. 오늘은 코다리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즘 코다리가 나오는 계절이잖아요. 4개를 엮은 코다리를 굉장히 싼 가격에 코다리를 사왔어요. 코다리는 명태를 반 건조시킨 게 코다리잖아요. 그래서 살이 아주 부드럽고 쫀득쫀득하니 그런 맛있는 그런 생선이랍니다. 명태에는 많은 이름이 있어요. 얼리면 동태, 말리면 북어, 그리고 반 건조한 거는 코다리. 또 노가리도 있죠. 노가리는 무엇일까요? 작은 명태를 말린 거를 노가리라고 한답니다. 그리고 황태는 얼렸다 녹였다 하면서 한겨울 오랫동안 말린 명태를 또 황태라고도 한답니다. 네, 이렇게 명태에는 여러 가지 많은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. 오늘은 명태를 반 건조시킨 코다리로 맛있는 코다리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코다리를 이제 손질을 해줄 건데요. 이렇게 지느러미를 먼저 떼주겠습니다. 주둥이도 잘라주세요. 찜을 할 때 이 대가리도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주둥이만 좀 잘라주고요. 이제 이 코다리는 씻어서 이렇게 말린 거기는 하지만 이제 한 번 더 깨끗이 씻어 올 거고요. 아가미도 이제 한 번 더 깨끗이 씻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손질해서 씻어서 가져왔습니다. 이것을 토막내서 명태찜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무부터 썰어 줄게요. 무는 한 이렇게 두 토막, 400g 정도 되는 무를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주세요. 이제 네, 이렇게 해서 무 썰어 놓고요. 양파는 저는 좀 큰 거라 2분의 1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대파도 어슷썰기 해주세요.
그다음에 청양고추도 한 4개 썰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청양고추 4개 썰어서 준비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야채 썰어서 준비했습니다. 명태도 대가리는 먹지는 않지만 찜을 할 때 이 대가리에서도 맛있는 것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 대가리도 같이 넣고 찜을 할 거예요. 그래서 대가리를 이렇게 잘라주고요. 한 4등분 이렇게 코다리 4개를 토막을 냈어요. 요 코다리는요, 좀 물기가 없으면 더 쫀득쫀득 맛있는 코다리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코다리를 조금 이렇게 좀 물기를 이렇게 짜줄 거예요. 이렇게 물기를 좀 짜주면은 살이 쫀득하면서도 탱글탱글한 그런 코다리찜을 드실 수가 있어요. 예, 물이 제법 나오죠? 이렇게 해서 물기까지 꼭 짠 코다리로 맛있는 저 코다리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이제 코다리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. 가루류 먼저 계량을 할게요. 설탕 1큰술입니다. 그 다음에 고춧가루 3큰술 넣겠습니다. 생강가루 1개 작은술 넣겠습니다. 먼저 잘 섞어주세요. 생강가루가 잘 안 풀어져서요. 먼저 이렇게 섞어주는 게 필요합니다. 간장 2개 큰술입니다. 참치액이나 피쉬 소스 또 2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맛술 2개 큰술이 있고요. 매실액입니다. 2개 큰술. 올리고당입니다. 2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이제 마늘 2개 큰술입니다. 고추장 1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참기름 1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참기름을 넣었더니 아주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고 있어요. 이 양념장은 짜지 않고 달지 않은 그런 양념장이에요. 코다리 지금 4마리를 찜을 할 거잖아요. 이 양념장으로 충분하고요. 마지막 간은 이제 소금으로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양념장 완성했습니다. 먼저 식용유를 이제 살짝 둘러주세요. 그런 다음에 썰어놓은 무와 양파를 밑에 먼저 깔아주세요.
그리고 물기 뺀 코다리를 대가리 먼저 넣어주시고요. 썰어놓은 물기들이 꼭 짠 코다리 얹어주세요. 썰어놓은 대파와 청양고추도 넣어주세요. 대파는 조금 남겼다가 넣어주셔도 됩니다. 여기에 이제 양념장을 이제 뿌려주세요. 물을 이제 한 컵 이제 넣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컵은요, 240ml 계량컵을 쓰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요. 중불에서 15분 동안 찜해 주겠습니다. 네, 시간이 되었어요. 와. 네, 코다리와 무는 다 익은 것 같아요. 그런데요, 저는 이제 지금부터는요, 저는 이 불을 강에다 놓고 뚜껑을 열고 전 이 국물을 좀 졸여줄 거예요. 그래서 살짝 이제 국물이 이제 졸여질 때까지 뚜껑을 열고 이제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간을 살짝 볼게요. 저는 소금으로 이렇게 살짝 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 간을 살짝 해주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 해도 될 것 같아요. 국물도 살짝 좀 졸았죠? 이렇게 해서 저는 코다리찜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코다리찜은요, 지금 먹어도 맛있지만 하루 지난 다음에 다음날 먹으면 양념이 살에 쏙쏙 배어서 훨씬 더 맛있답니다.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코다리찜이었죠. 하지만 맛은 명품 코다리찜이랍니다. 이렇게 맛있는 명품 코다리찜 완성했습니다. 오늘 요리 영상 어땠나요? 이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계속 제 영상을 보기 원하시면 알람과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헬렌 키친입니다.